종서 씨, 기분이가 어때요?
많이 긴장됩니다.
긴장돼요. 잘했어요, 준비?
잘하긴 했는데 그래도 긴장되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아, 아, 안녕하십니까. 숭실호스피탈리티 관광식음료 전공 이종서입니다. 이날은 식음료 전공에서만 하는 대회인 레시피 스타일 대회 현장인데요. 마침 심사위원으로 네 분의 교수님께서 입장하십니다. 지금부터 저희 팀 제조 과정부터 현장 발표까지 함께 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숭실호스피탈리티 관광식음료 전공 일 학년 사 반의 호프레 팀장을 맡은 이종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일 학년 사 반 관광식음료 전공 이가희입니다.
관광식음료 전공 일 학년 사 반 김승현입니다. 저희는 빈센트 반 고흐의 해바라기 작품을 선택했고요. 이 잔을 살펴주시면 긴 스템과 넓게 펴지는 잔이 마치 해바라기를 표현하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가장 해바라기를 잘 표현할 수 있는 마티니 잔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특별하게 압생트라는 술을 잔에 믹싱했는데요. 압생트는 고흐가 마시고 귀를 자른 술로 빈센트 반 고흐의 술로 아주 유명합니다.
첫맛에서는 상큼한 오렌지의 맛과 허브향, 그리고 중간 맛에서는 데킬라의 정향 맛과 바닐라 맛, 그리고 마지막에는 깔루아의 커피 맛이 아주 좋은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보시면서 어떠셨나요? 저는 이 대회를 통해서 칵테일을 직접 제조하고 레시피를 만들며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알게 되어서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를 주시고 훌륭한 교수님들에게 심사를 받을 수 있어서 영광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도전하세요.